자, 빠다입니다. 오늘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는 지금 이제 클랜전 승리 확정이 돼 있고요. 오란파도 돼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여기 일렉트로부츠 활용한 투명 전략이 아니고 미니언 프린스와 워든을 활용한 투명 전략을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로얄 챔피언 대신 미니언 프린스하고 하는 거예요. 비행선으로 바꿔주고요. 배치를 제가 지금 보진 않았지만 어그로를 끌만한 해골 마법과 분노 나중에 홀 잡아내면은 좋기 때문에 그래서 받아가는 거고, 솔직히 뭐 어디가 맞는 배치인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만 그냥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방출기 안 밀리는 쪽으로 가는 게 가장 좋긴 한데 그냥 뭐 들어가서 공격을 가면 되겠죠? 여긴 다크구슬하고 보디가드 인형, 힐러하 투명, 워든은 분노 무적에다가 일렉트로 부츠, 일렉트로 부츠, 그럼 두 개잖아. 로켓창까지 드래곤 뽑아놨고 뭐 이렇게 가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미니언 프린스하고 워든을 같이 넣어야 되니까 앵그리 젤리를 방타우산 타겟팅해서 공격을 해야 된단 말이죠. 한 30초 이상 가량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요 방출기가 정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투입을 해봅시다. 미프랑 워든 동시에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가려주고 이렇게 가는 거죠. 좋아. 여기서 또 투명으로 가려주고, 미프가 지금 방타우선이기 때문에 안으로 파고듭니다. 어이구 어이구, 공격하지마. 자, 또 투명으로 가리고, 자, 어디까지? 이제 오른쪽으로 갈 거니? 아, 왼쪽으로 간다고? 그럼 방출기 정리할 수 있겠다. 자, 이제 세뇌 효과는 곧 풀릴 겁니다. 자, 투명으로 가리고, 어이구, 껌콩 나와도 상관없죠. 자, 거북선까지 잡고, 뭐야, 미프 죽었어? 검콩 두 개 나와서 죽은 거야? 자, 그럼 워든 복귀시킵니다. 죽었는지는 몰랐네. 자, 괜찮아. 여기 드래곤 넣어주고, <laughs> 이게 맞는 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원래 한 방에 안 죽는데? 희한하네. 자, 이제 여기다가 퀸 놓고, 이제 드래곤 뿌려가지고 워든 놓고요. 비행선 놓고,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줍니다. 그럼 이제 홀 잡으러 가겠죠? 나중에 로얄 챔피언 쓰면 되는 거고. 오, 토네이도! 괜찮아. 자, 이제 홀 쪽에 분노 깔고 예티 나오면은 홀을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로켓창을 던져주고요. 해골 마법은 여기다가 쓰면 되겠다. 거북선 뒤에.
아, 근데 이거 마녀가 나와가지고 드래곤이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생각보다 좀, 야, 드래곤 왜 어그로 안 끌려? 빨리 어그로 끌어서 잡아 저거 로챔. 근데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어? 벌써 드래곤 다 녹았는데? 왜 넣어주고? 아닌가? 아닌 게 아니고 녹았네. 망했네. 역시나 그렇듯 첫 번째 공격은 완파가 안 되죠? <laughs> 정확하게 가고 있어. 다음 공격에서 보통 이제 완파가 납니다. 아, 이 클랜성에 마녀가 들어있네. 근데 모놀리스는 안 날라갈라나? 모놀리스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해골을 잘못 썼네, 해골을. 자, 벌룬도 넣고. 뭐 이거는 모놀리스 못 잡으면서 이제 퀸 스킬을 누르면은 뭐 임팩까지는, 저장고까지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잡아줄 것 같은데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미니언 프린스가 역시 이게 검콩이 두 개 연속으로 같이 나오면은, 그러니까 동시에 나오면은 괜찮은데 이게 따로 나오니까 죽어버리네. 모든 무적을 쓰기에는 애매한 그런 형태거든요. 요거는 요렇게 끝내고 뭐 별수 없습니다. 첫 번째 공격은 항상 이제 보여주기식 그런 공격이기 때문에. 자, 예티랑 이것도 받아가고요. 다음 공격을 또 찾아봅시다. 또 가면 되지 뭐. <laughs> 아무렇지 않은 척. 자, 어디에 공격을 갈까? 투명마법 타워는 조금 그렇고, 다른데 없는 곳으로 투명마법 타워. 사실 어디에 갈지 잘 모르겠지만, 3시 방출기 모놀리스 쪽으로 가보릴까? 6시에 들어가서 정리하고 방출기 뒤로 넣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싱글임페 뒤쪽에 두 개나 있으니까 해골 마법 하나 가져간다 치면은 꽤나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한번 가보죠. 6시 쪽에서 넣어가지고 가려주고요. 자, 가자. 자, 또 가려주고, 검콩이 안 나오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 자, 또 투명으로 가리고, 역시 이제 분노보석하고 미니언 프린스가 또 워낙 평딜이 세기 때문에 분노보석까지 달려있으면은 진짜 셉니다. 그래서 정리가 엄청 빨리 돼요. 자, 검콩 하나 나왔는데 다크구슬 빠졌지만 괜찮아요. 자, 투명 가려주고, 자, 홀까지 잡을 수 있겠다. 자, 투명으로 또 가리고, 이제는 검콩이 두 개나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오겠지. 자, 또 투명으로 가리고, 이 정도면은 이제 미프 좀 때리다가 복귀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처를 좀 넣어주고, 드래곤을 좀 넣어주면 되겠다. 이렇게 넣어서 왼쪽으로 가면은 미프가 있기 때문에 드래곤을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끄집어내줍니다. 드래곤 다 넣어놓고, 그러면은 이걸 돌풍선으로 바꿔가지고 투입을 합시다. 지금 미프하고 다 나와. 아, 미프 살았지? 미프 살아있어 지금. 자, 워든 무적. 아, 워든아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른쪽으로. 아니, 워든아 말 좀 듣자. 아, 나 진짜 왼쪽으로 가면 안 돼. 자, 여기다가 분노 하나 깔아주고. 아, 근데 마녀가 성가시네 자꾸. 자, 로얄 챔피언 어디다 넣지 이거? 여기다가 던져주고. 자, 여기서 이제 무적 써줍니다. 몰고를 좀 잡아봐봐라. 자, 퀸부터 잡아라. 잡았다, 잡았다. 자, 해골 마법은 여기서 써가지고 로챔을 좀 보호해주는데, 로챔 근데 위로 가는데. 자, 넬름이도 넣어주고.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 아직은 괜찮아. 야, 멀티개조타한테 방금 로챔 죽었지. 야, 싱글까지 드래곤들아 좀 잡아주라. 퀸 스킬. 싱글까지만 잡아봐라. 그럼 어떻게든 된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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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글. 그렇지. 이거는 그러면은 이제 투석기 쪽에 살짝쿵 벌룬을 넣어주고, 그럼 이제 드래곤 몸빵 낼 때 벌룬이 올라가면은 투석기가 올라가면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죠. 자, 퀸도 살아있고요. 자, 투석기를 잡아내고, 그러면은 시간이 문제인데 저장고가 3개나 있긴 하거든요. 좀 퍼져라. 99%는 안 된다. 완파 하나 해야지. 뭐 어차피 오란파 하나 있긴 한데. 야야야야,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저장고 쪽으로. 자, 퀸도 분노 받았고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3초, 2초, 1초. 아우, 잡았다. <laughs> 다행이다. 자, 이렇게 뭐 이제 미프 투명 해가지고 워든 전략도 꽤나 괜찮은 전략입니다. 예전에 제가 올렸었죠, 이거. 로얄 챔피언 일렉트로부츠 지겨운 분들을 써보시라고 한 번씩 올렸었는데, 요 조합도 뭐 마찬가지로 괜찮으니까 아직 안 써보신 분들 써보면 재밌습니다. 한 번씩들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 슈퍼셀 스토어에 사격장이라는 장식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자원이 포함이 안 된 패키지들을 팔고 있으니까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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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